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파올로와 함께 문제를 풀겠습니다.
예, 자신 있습니다.
예. 윤서령 씨가 이제 막 트로트를 시작했는데 요즘 그 엔딩 요정이라는 말 많이 하는데 정확히 뭡니까, 그러니까?
아, 네. 흔히 아이돌 분들께서 무대를 끝마치고 나면은 딱 엔딩 포즈를 잡으세요.
예.
그거를 엔딩 요정이라고 해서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따라했더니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셨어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 하는데.
네.
윤서령 씨의 버전이 여러분 궁금하시죠? 과연 어떤지.
네.
박수로 모십니다. 예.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기대돼요.
아, 좋다.
아, 너무 좋아요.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미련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람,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줬지만 지금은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 이별의 아픔을 나 가져가다오.
좋다.
아, 얄미운 사람.
야.
엔딩 요정 한 거예요.
어? 민영 씨 엔딩 요정 어땠어요 지금?
예전에 서인영 보는 것 같아요? 어때요?
저요?
예, 센터 있잖아요.
저는 저렇게 상큼하진 않았어요. 상큼한 느낌이 아니고 저는 좀 섹시했죠.
무슨 소리요?
상큼이 아니라 섹시였다?
아시네.
알겠어요. 예. 아, 서령 씨가 아주 사랑 많이 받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참 기분 좋고요.